와, 제라드 임마 조지네 임마. 와, 카데나스 이 자식은 씨, 한국 와가지고 병원이란 병원 다 쳐다니고 한방병원 갔다가 무슨 병원 갔다가 뭐 대학병원 갔다가 뭐 조만간 성형외과도 쳐가겠네. 아, 어, 야구 보신다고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끝까지 잘 싸운 그래도 우리 사자들, 어, 뭐 이 말에는 좀 어느 정도는 동의는 해요. 오늘 그렇게 확 올라오거나 뭐 그런 게임은 여러분들 아니었습니다. 일단 오늘 뭐 최종 스코어 십일 대 오로 빠그라졌는데, 오늘 뭐 선발 매치업에서 저기 이제 손주영이었고 우리 선발에 이제 이승현이었습니다. 애초에 뭐 선발 싸움에서 지고 들어가는 게임 아니었겠습니까? 오늘 손주영이 육 이닝 동안 투구수 구십이 개 일 실점 탈삼진 일곱 개 무사사구 피칭이었고, 어제랑 오늘이랑 거꾸로 된 그런 경기입니다. 선발 싸움에서 그냥 무너졌습니다. 오늘 뭐 이승현이 오 회에 마운드를 내려갔죠. 사 점 일 이닝 동안 사사구 네 개 탈삼진 두 개 육 실점 기록을 했는데, 오늘 뭐 이승현이 무너졌다라고 해서 답답한 부분은 여러분들 뭐 없지 않아 있겠죠. 그런데 풀타임 선발, 예, 사실상의 첫 해인데 요 시기쯤에 사실 퍼질만도 해요. 유월까지만 해도 정말 기대 이상으로 꾸준하게 선발 로테이션 안정적이게 돌아줬던 게 이승현이고, 차마 이승현한테는 뭐 뭐라 못하겠습니다. 분명하게 선발 전환하고 체력적인 부분도 생각을 좀 해봤을 땐 칠월까지 안정적으로 던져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고마워해야 돼. 최근에 뭐 롯데전에서 무너졌고, 근데 딱 그 시점이 이승현이 타구에 맞고 조기에 내려갔을 때 있지 않습니까? 그 이후에 제구력이 좀 많이 안 좋아졌다. 예, 그 부분이 조금 많이 아쉬운데, 오늘 득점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사 회에 강민호의 타점, 구 회에 이어가지고 강민호의 솔로포, 그리고 오늘 콜업된 김민수의 스리런, 그 득점이 다였습니다. 오늘 뭐 깔끔하게 졌어요. 뭐 마운드 쪽에서도 위에 최채흥, 이재익 활용하면서 그냥 한 경기 쓴 거잖아. 투수 운용에서도 문제가 없었고 그냥 압도적으로 오늘은 발린 게임이다. 어제 경기랑 그 거꾸로 됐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예, 그리고 나서 강민호가 칠월에만 홈런 열한 개 때려냈습니다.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다 죽어가는 팀, 멱살 끄지고 지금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진짜 칠월 민호 형 정말 고생했다라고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고, 그냥 구 회에 득점으로 이어졌다라는 거는 내일 경기도 형님들 생각을 또 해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최대한으로 저기 투수 몇 명을 좀 더 끌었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뭐 진 거 단순 일 패라고 생각하고 이거는 받아들이고, 다만 이제 내일 잘 준비를 해야 되겠지. 내일 우리 백정현, 그리고 저기 아마 임창규일 겁니다. 어, 백정현 자체도 뭐 오무원 역할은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, 반면에 저기 임창규 어느 정도는 충분히 비벼볼 수 있을 것 같다. 타격 쪽에서도 그렇게 분위기가 안 좋다라는 느낌 못 받았거든요. 워낙 오늘 손주영의 투구 내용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.
음, 다만 내일 경기 잡고 요번 시리즈 winning 확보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깔끔하게 졌다라고 정리를 좀 해주고 싶어요. 음, 그리고 지금 클러치맨이 부재인 상황이에요. 구자욱 빠지고 그리고 루벤도 지금 병원 뭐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런 상황을 고려해봤을 때 우리 한계는 명확할 수밖에 없지. 주말에 돌아온다라고 하니까 내일 경기 따고 에스에스지전 준비 잘하도록 합시다. 여기까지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백사십사 경기 어떻게 다 이기냐. 애초에 뭐 선발에서 졌고 one side하게 흘러가는 거 던지는 경기였어요. 야수 쪽에서도 뭐 대거 뭐 교체가 있었었고 음, 나름 괜찮은 내용이었다. 아휴, 근데 참 저기 뭐 제라든지 뭐 제로든지 뭐 아무튼 저 두산에 외국인 와가지고 지금 뭐 칠 타점 폭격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카데나스 임마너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진짜. 배 존나 아프네 진짜. 퇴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